약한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되는 이유. 평범하게 안경 쓰고 가고 있다가 어? 달려가서 하지 말라 그래. 아! 괴롭히는 사람 넌 뭐야 못 쳐. 이렇게 얻어 맞고서 머리 한번 쓸어 넘기고 숑 숑숑숑숑 하면서 이제
눈을 딱 떴는데 그 사람 어깨에 기대 자고 있는 거야.
어, 그래가지고.
세상 끝 기차역에서 너를 외치다.
진짜 좆같아 요즘 이거. 제일 많이 보이는 게 그거야. 한강에서 신발 벗고 다리 위에 올라가 있는 여자를 구해준 썰 뭐 이러더니 구해주고 그 사람 위로해주고 어? 집에 보냈다. 하지만 너는 모르겠지. 내가 널 지금 세 번째 구해주고 있다는 걸. <laughs> 이러면 갑자기 뒤에 씨발 책 광고 나와. 알고 보니 이제 회귀물 책 광고. 썰 좀 잘 풀어. 커뮤니티 감성으로 썰 푼단 말이야. 계열받는다고. 어 그리고 전에 말한 그것도 인스타에 게임 광고 뜨는 거. 게임 광고 뜨는 게 이제 너무 재밌어 보여. 인스타에 진짜 많이 뜨는 광고 유형. 이렇게 걸어가. 동료 열 명 늘리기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있으면은 플러스 십으로 가면 되는데 굳이 마이너스 십으로 가. <laughs> 무기 강화, 무기 감소. 분명 나 딱 총 쏘고 있는데 무기 강화로 들어가 따발총으로 바뀌거든. 근데 또 무기 감소로 들어가갖고 갑자기 새총으로 바뀌어. <laughs> 그러면 이제 보면서 아 이게 좆같이 못하네 진짜 개열받네. 근데 보면은 또 재밌어 보여. 나도 한번 해볼까? <laughs> 이러고 다운로드 누르지? 그 게임 안 나와. 알피지 게임 나와. <laughs> 카드 뽑기 알피지 게임 나온다고. 그 벌에 쏘이는 게임? 광고할 때 그 땅띵똥 땅 땅 똥 막 이지랄 노래 나오면서 <laughs> 어 깔려고 봤더니 알피지 게임이더만. 갖고 나왔어요 따로. 다른 사람이 만들었을걸? 아 원래 게임이 있는 건데 알피지가 베낀 거예요? 개양아치인데 그거 진짜? 아 나 자꾸 그 할머니 생각나네. 광고 보면은 평범한 가정집에 할머니랑 며느리랑 오순도순 살다가 갑자기 할머니가 이러고 지하실 문 열어. <laughs> 그 뒤에서 며느리가 이러고 <laughs> 나중에 할머니 경찰서에 이렇게 실려간 며느리가 어, 달려오면 할머니가 바닥에 다음은 너야 막 이게 적어놓고 뭐야 무슨 내용인데 할머니 뭐하는 할머니인데 이러고 궁금해서 깔아갖고서는 뭐지? 짠! 보석 터뜨리기. 보석 세 개를 맞추면 터져요. 와! <laughs> 그리고 요즘 또 요, 열받는 건 그거지. 약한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되는 이유. 여기 쭈그려 있고 막 괴롭히고 있어. 아! 아! 그리고 이제 평범하게 안경 쓰고 가고 있다가 어! 달려가서 하지 말라 그래. 아! 괴롭히는 사람 넌 뭐야 못 쳐. 이렇게 얻어 맞고서 머리 한번 쓸어 넘기고 숑 숑숑숑숑 하면서 이제 <laughs> 갑자기 다리 존나 길어져. 파란 양복 입고 그러면 때리는 사람 이렇게. <laughs> 그분이 닛몰캐쉬님 그지? 그분이 이제 그 감성 영상을 밀고 나가셨거든. 처음에는 그분만 떴는데 이제는 다 패러디해. 모든 유튜버가 다 패러디해. 중국 쪽 원본도 뜨고요. 내 친구도 하더라. 걔도 이러고 변신하더라고. <laughs> 대한민국 이제 변신 열풍입니다. 처음 볼 때 계열 받았는데 아 중독성 있어. 어쩌다 대한민국에서 그런 게 유행하게 됐는지. 웃긴 건 뭐냐면은 닛몰캐쉬랑 저랑 친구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저번에 술자리 가서 만났어요. 그 자리에 얘기했어. 나 방송에 네 얘기 한번 한다 이러고. <laughs> 아 진짜 나중에 방송에 한번 모실 수 있으면 모시고 싶다 걔. 그 친구 진짜. 아 근데 이제 너네 이 감성 영상 그 사람이 한 거 말고 패러디도 많이 봤지. 요즘 패러디 개 많이 해. 일본 잼민이들도 패러디해서 올리고. <laughs> 한국 잼민이들이 패러디한 것도 봤고 한두 명이 하는 게 아니야. 릴스에도 오지겠다 요즘. 쇼비디오 점령임 점령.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한국에서 유행하기 힘든 감성인데. 띵! 아, 요즘 릴스에 좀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. 요즘 릴스가 제일 웃긴 것 같아. 릴스에 종종 잼민이들 나오거든. <laughs> 틱톡 잼민이들은 안 웃긴데 릴스 잼민이들이 웃겨. 틱톡 잼민이들은 그래 니들이 그렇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릴스 잼민이들은 애들이 진지해. 내가 최근에 본 건 이거였어. 어떤 남자 잼민이가 남자가 안경을 벗어야 되는 이유 이러고 노래 깔아놓고 남자가 안경을 벗어야 되는 이유. <laughs> 그랬더니 이제 거기에 댓글로 이제 <laughs> 나이 처먹은 어른들이 그래서 이유는 언제 나오죠? <laughs> 아, 애기들 상처받게 나이 처먹은 어른들이 왜 그러고 있냐고. <laughs> 릴스 댓글이 좀 개웃겨. 쇼츠 댓글에 맨날 싸우고 있고 <laughs> 틱톡 댓글은 애들이 영상 내용을 이해 못해하고 지들끼리 무슨 내용인지 추론하고 있고 릴스 댓글이 제일 웃긴 것 같아. 릴스 댓글이 딱 알잘딱하고 드립 개찰지겠죠. 어, 딱 옛날 페북 감성. 그래서 최근에 좀 릴스에 관심이 생겼다. 음.